네, 안녕하세요. 나경빈입니다. 지금은 제가 뭐로 인사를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영화배우, 디자이너, 사업가? 아무튼 이렇게 제가 지금 인사드리는 거는 디자이너 나경빈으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일단은 제 인터뷰가 많은 디자이너들이 보시고 이 피노키오빌리지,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에 있는 피노키오 빌리지의 이 모든 작품들 같죠. 작품을 보시고 창의력 있는 디자이너를 꿈꿨으면 좋겠다라는 의도로 이러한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. 아무튼 지금부터 그 인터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그거를 설명하기 전에 개인적인 얘기를 먼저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건 뭐냐면 남양주시 수동을 오게 된 동기부터 얘기를 한다 그러면 지금 저희 어머님께서는 하늘에서 저를 지켜보고 계세요. 어머님 산소가 이 근처에 있고, 그리고 어머님 산소, 젊어서 참 많은 어머님한테 죄를 많이 져서 돌아가신 다음에 자주 찾아뵙다가 우연찮게 이 수동이라는 이 산을 보게 됐어요. 내가 찾던 그 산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기에 계신 그 땅 주인분을 찾게 됐습니다. 그분이 이제 지금의 피노키오빌리지 김중식 회장님이신데, 그 회장님한테 제 피노키오 빌리지에 대한 컨셉을 설명을 드렸죠. 아, 여기다 피노키오 마을을 만들게 되면 상당히 좀 많은 사람들이 살아계시는 부모님들한테 효도도 하고 가족들이 많이 놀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막연한 상상 속에서 피노키오 빌리지라는 타이틀을 생각하게 됐죠. 그리고 디자인의 컨셉은 디자이너로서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, 여기에 피노키오 빌리지의 주된 디자인 컨셉은 무호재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제 하얀색 스케치, 하얀색 도화지에 스케치를 하기 시작을 했었죠. 무호재라는 뜻은 뭐냐면 없을 무가 호가 되라. 자연보다 뛰어난 디자인이 없기 때문에 자연에 파묻혀 있는 그러한 피노키오 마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이 건물 외경은 전체적으로 소나무, 즉 삽목으로 마감을 처리했었고요. 나머지는 동화 속에 나오는 아이들이 보면 상상 속에 나오는 그러한 마감재로 처리했습니다. 그 자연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런 공간 속에서도 독창적이고 창의력인 디자인을 만들고 싶었습니다.
영화배우에서, 디자이너에서, 고등학교 때는 운동선수였고요. 예체능을 다 한 것 같아요. 그러한 삶 속에서 나온 이 빌리지가 아닌가 싶어요. 피노키오빌리지. 하지만 제가 영화배우로 시작을 했었을 때 영화배우를 왜 그만뒀나 라는 얘기를 <laughs> 많은 사람들이 물어보더라고요. 물어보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무명배우? 그렇게 말하는 게 낫겠어요. 무명배우의 삶이 참 배고프고 힘들고, 내가 과연 잘하는 게 있는데 왜 이 배고프고 힘든 직업을 택해서 이렇게까지 힘들어할까? 그리고 참고적으로 여러분들한테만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출연했던 작품들 흥행한 게 한 편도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더 잘할 수 있는 게 뭔가라는 걸 선택했었을 때 디자인, 미대를 나오고 유학생활을 하고 직장생활을 했던 디자인이 저한테 가장 적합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비록 배우 생활로 끼를 발전시키지는 못하지만 디자인으로서 제가 갖고 있는 모두한 끼들을 다 발산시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된 것 같아요. 그러한 직업들 하나하나가 저한테 디자인을 잡는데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디자이너를 꿈꾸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는 디자인의 본질은 <clears throat> 창조와 독창성입니다. 여러분들의 삶 자체에 있는 가까운 디자인을 찾아보고 그 디자인을 응용할 수 있고 그 응용한 디자인 속에서 상당히 창의력 있는 디자인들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참고적으로 고등학교 때는 운동을 하면서 <laughs> 싸움 좀 했습니다. <laughs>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제가 살아오면서 이렇게 경험했던 것들, 운동선수에서, 영화배우에서, 탤런트에서, 그리고 뮤지컬 배우에서 모든 삶 속에서 그러한 경험이 없다고 하면은 이러한 피노키오빌리지 같은 디자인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상상을 합니다. 그 말은 지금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모든 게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나오는 경험이 미래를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참고적으로 많은 꿈들 꾸세요. 그리고 생각만 하지 말고 실천으로 옮겨보세요.
저는 간단합니다. 이 피노키오 빌리지는 여러분들, 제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 공간을 만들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사랑을 속삭이고 가족들이 행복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행복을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러한 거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피노키오 빌리지는 어떠한 디자인도 패러디하지 않고 어떠한 디자인도 흉내내지 않은 저만의 독창적인 요소 요소마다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 이런 것들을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많이 행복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 피노키오 빌리지를 완성하고 나서 조그마한 목표가 하나 생겼는데 그게 뭐냐면 얘를 피노키오 빌리지를 세상 밖으로 좀 내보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. 그거는 뭐냐면 체인점이라든지 모든 많은 사람들이 원한다고 하면 그러한 피노키오 빌리지가 도심 속에도 존재할 수 있게끔 제 능력이 닿는 한 한번 최대한 노력을 해보고요. 그리고 기존에 지금 수동에 있는 피노키오 빌리지는 한 300평 정도 되는 잔디밭이 있어요. 거기에는 여러분들이 와서 웨딩을 하셔도 괜찮고요. 돌잔치, 그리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많은 파티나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한 오픈 장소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피노키오 빌리지에서 주차장에서 차를 내려서 들어오시게 되면 건물 옥상으로 들어오게 돼요. 그 옥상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는 모든 게 잔디밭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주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. 그 옥상에서 한층 더 내려오시게 되면 레스토랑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레스토랑은 이태리 정통 레스토랑이고 저희가 주된 메뉴로 파는 것은 파스타와 스테이크, 이태리 정통 레스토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한층 밑으로 또 내려가 볼까요? 내려가 보면 거기는 여러분들이 찾는 팥빙수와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또 아늑한 공간들이 나눠집니다. 제페토 할아버지와 피노키오가 고래 뱃속에서 만나요. 제가 1층의 컨셉을 맞춘 거는 그러한 바다와 고래 뱃속을 좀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인테리어를 좀 잡았습니다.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한번 직접 오셔서 눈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된 손님들은 가족과 연인이 아닐까 싶습니다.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가족 단위, 연인 단위로 와서 많이 행복을 누리고 계시는데 도심 속에서 지친 사람들이 좀 많이 오셔서 여기서 힐링을 많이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
서울 기준으로 보면 잠실을 기준으로 한번 해볼까요? 잠실에서 수동 피노키오 빌리지까지 한 1시간 거리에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차가 막히면 정체가 되면 좀 더 늦을 수 있고요. 피노키오 빌리지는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면까지 알고요. <laughs> 몽골문화체험장을 가는 길에 가기 전에 위치하고 있고, 그 앞에는 뭐 비룡로라 그래서 뭐라 그래야 되지? 개천이란 단어 말고 하천이란 단어가 맞나요? 하천과 전망이 좋은 곳으로 생각하시면 되고, 정확한 위치는 인터넷으로 검색하세요. 피노키오빌리지.